반갑습니다. 방아친입니다. 음악 오디세이 추억의 선율이라는 쉬어가는 이벤트가 잠깐 나와서 영상 올려봅니다. 이전에 있었던 음악회 이벤트가 반응이 괜찮았었나 봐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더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악회 진행하는데 콜라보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여 방법은 이제 내일 조금 있다가 내일 00시죠. 00시부터 이제 하루 동안에 좋아요를 누를 수 있는 한 번의 기회가 생기는데 그걸 가지고 밑에 이제 노래 중에 내가 하나 좋아하는 노래를 눌러서 투표를 하고 거기에 따른 보상을 받는 겁니다. 제가 여기다 메모장으로도 붙여놓을 테니까 이해하는데 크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조선 필드의 안녕이라는 곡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일본 필드의 파랑파랑이라는 곡을 했고요. 세 번째 거는 대만의 절벽의 섬, 네 번째 거는 중국의 사랑에 빠진 차우차우, 다섯 번째는 인도 필드 바탕으로 해서 신화의 숨결이라고 해서 이제 이 다섯 가지 곡들을 들어볼 수도 있고요. 표를 내가 원하는 곡을 좋아하는 곡을 눌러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좋아요를 누를 수 있겠죠. 그래서 좋아요 3번 누르면 이제 특정 보상을 주고요. 퍼센트가 달성도가 있는데 모두 함께 누르다는 거 보니까 이제 사람들마다 이게 일주일 동안 누르면 하트를 14개를 먹는데 뭐 그거 이게 유저별로 쌓여서 많이 누르면 거기에 따른 달성도를 홈페이지에서 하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 하트 교환 품목이고요. 이제 여기 음악 오디세이 LP판으로 음악을 들어볼 수도 있고 이제 또 음악회를 한다 그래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정오의 음악회라 그래서 국립극장에서 낮 공연으로 저번에 했던 것처럼 음악회 콘서트를 또 한다고 하니까 이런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응모해보고 여기 아까 나왔던 곡들이죠. 곡들 눌러서 거상에 대한 곡들을 또 들어보는 시간 가질 수 있고 거기에 응모권이고요. S석 20매고 이제 1인 2매를 준다는 겁니까? 뭐 연인이 있으면 둘이 같이 가라는 게 아닐까요 싶어서 이런 것도 또 응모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뭐 거상의 초보자다 그러면은 환수 유물 상자 같은 거 받아서 짝신수 만들 때 사용해도 되겠고요. 뭐 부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장신구 상자 받아서 까서 활용해 보는 것도 괜찮겠고요. 조금 쉬어가는 이벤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도 제가 표를 또 붙여놓을 테니까 보시는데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 있던 잊혀진호수 이벤트도 이제 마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체크하셔가지고 보상 받고 서리담 의복 세트 받고 뭐 응모하는 것도 이제 슬슬 하시기 바랍니다. 좀 이따가 19일까지 해서 잊혀진 호수도 마감이 됩니다. 제가 카페나 디스코드 통해서도 마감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되시기 바랍니다.